이 방법이 되게 간단하지만 엄청난 꿀팁이에요. 바로 이 엄지와 검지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. 자, 이 오른손의 엄지와 검지를 이 그립을 딱 잡았을 때 총 방아쇠 당기듯이 손가락 하나 정도 떨어뜨려 준 다음에요. 오른손 검지로 다운스윙을 하실 때 이 검지를 강하게 채주듯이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. 제가 한번 치는 거 보여드리면 그립을 이렇게 떨어뜨리지 않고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에서 쳐볼게요. 자, 보면은 백칠십구가 나갔죠. 자, 이번에는 손가락을 이렇게 떨어뜨려 놓은 상태에서 해보겠습니다. 자, 벌써 제 손에 느껴지는 감각 자체가 달라요. 손가락을 이렇게 붙여놓고 했을 때는 헤드가 많이 흔들렸거든요. 이 손가락을 딱 펼치고 스윙을 하니까 훨씬 더 손과 클럽이 하나가 되는 느낌이었습니다. 클럽이 전혀 뒤틀리지 않고 내가 힘을 뿌려준 그대로 공에 전달이 돼서 지금 거리가 나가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그립을 신경을 써서 드라이버를 친다라고 하면은 정말 쉽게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.